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장이신 상진 큰스님 증참하셨습니다. 태고종 부원장 용혜 큰스님 증참하셨습니다. 대경 부원장 고당 큰스님 증참하셨습니다. 규정부장 진화 스님 증참하셨습니다. 사회부장 도지스님 증참하셨습니다. 종교부장 탄목스님 증참하셨습니다. 문화부장 천홍스님 증참하셨습니다. 불교미부장 현담스님 증참하셨습니다. 오늘 강의를 계실 전수조교 담화스님 증참하셨습니다.
우리 한국 불교 태고종은 이 대승 교화종단으로서 많은 이 자비전법을 해가고 있는 그런 종단입니다. 여러분들이 승려의 간이 어떤 생각으로 출가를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살다 보면 출가해서 승려로 어떤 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과연 뭔 일을 하고 있는지, 또 부처님 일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느껴야 됩니다. 적어도 많은 중생들이 가지고 있는 그 업덩어리를 조금이나마 씻어낼 수 있는, 또 털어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전법자가 되어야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율을 다 못 지킬 것 같다면은 우리가 여러분 천수경 가운데 보면은 십악참회가 있죠.
내가 부족해서 지킬 수가 없고 내가 그것을 간직할 수가 없으니 참회라도 해야죠. 여러분 매일매일 참회 한번 해봅니까? 대답이 몇 사람밖에 안 들리는 거 보니까 몇 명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하기 힘듭니다. 그게 바로 아상이고 자존심 때문이죠. 자, 한국불교 태고종은 불교계에서, 우리나라 불교계에서는 적자종단이라고 합니다. 적자종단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의미인지는 알고 계시겠지만은, 정 말하자면은 하사서풍 독립야라고 저 서쪽에서 바람을 타고 부처님의 법이 이렇게 우리 쪽으로 왔어요. 왔는데 그 맥을, 그 부처님이 가지고 있던 맥을 전수를 받으신 분이 전불시민, 이 가섭존자가 전불시민의 부처님의 마음을 다 읽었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그 전불시민을 하신 분이 바로 태고보우 원정국사, 우리 종조스님이시다. 이분이 태고종의 종조가 아니고 한국 불교의 종조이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국 불교의 종조를 모시고 사는 종단이 태고종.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국 불교 태고종의 이념입니다. 그 이념이란 말은 뭐냐면 바로 주인이다 이 말이에요. 주인은 주인으로서 역할을 하면 태고종은 어디 밖에서도 포교활동하는데 큰 보탬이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울 것이라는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토. 가장 훌륭한 문물, 과학. 그 당시에 가장 훌륭한 과학이라고 생각되는 그러한 것들을 다 받아들여요. 이해가세요? 네, 그러면 문화적으로 엄청난 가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대승불교는 굉장한 가치가 있어요. 다만 불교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불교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초기 불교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불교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 후에 대승불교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기 불교를 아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상중 봉작이 기장황여하사 영충
칼마사리를 지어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율사께서는 여러분의 갈마 아사리가 되십니다. 제3위에 계신 법담 율사께서는 여러분의 교수 아사리가 되십니다. 제4위에 계신 능해 대사문, 고삼 대사문. 오늘 22차 구족계 수계살림에 동참한 수계제자는 3위 34명, 3인이 18명, 도합 50명이 구족계에 동참하였습니다.
제11대 율사이신 도월 수진 대율사님을 정계아사리로 모시고 이처럼 여법하게 장엄하게 본종 제22차 구족계 수계살림이 설판된 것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무릇 구족계란 모든 계율이 완전히 구비되었다 하여 구족계라 하며, 이를 토대로 온전한 열반의 경지에 오를 수 있는 근본 바탕이 됨을 이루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여러분께서 수지하는 비구 비구니 수계의 뜻과 덕의 결국 작은 지혜로 헤아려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니, 여러분께서는 오늘 이 자리에서 대원력의 신심을 일으키고 굳은 서원을 세워 깊이 마음을 성찰하고 수계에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회를 교화하고 이끌어가는 대성교화종단인 본종단의 정식 승려로서 오늘 구족계 수계식을 통해 다시 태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러러 정계화상 상수 수진율사님과 갈마사리, 교수화사리, 증계화사리, 칠증사님께 옵서는 부처님을 대신하여 저희들에게 구족계를 내려주시옵소서.
구족계를 내려주시옵소서.
구족계를 내려주시옵소서.
그렇게 하겠노라.
여러분은 우리 종단의 자랑이요 불교 중자이며 광도 중생의 큰 원력을 품고 이 수계에 참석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런 사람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은 아라한을 살해한 일이 없습니까?
없습니다.